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동안의 영상에서 rebalancing에 대한 것들을 많이 설명하고 실전 매매도 많이 보여드렸죠. 소위 말하는 종목 드리블, 비중 관리 뭐 이런 식으로도 좀 달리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이제 어니스타 주식빌드업의 한 축을 상징하는 그런 용어이기도 합니다. 리밸런싱. 근데 이 rebalancing을 하려면 어느 때 비중을 높이고, 그러니까 어느 때 매수를 추가적으로 해주고, 어느 때 이제 좀 비중을 덜어내느냐, 뭐 손실 매도가 됐든 아니면 익절이든 뭐 이렇게 조금 조금 분할 매도를 하는 그런 타이밍들. 그러니까 비중을 채우는 타이밍과 비중을 덜어내는 타이밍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이거를 딱딱딱 그냥 요약해서 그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좀 종합적으로 판단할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만큼 이 내용으로 좀 최대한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고요. 제가 항상 설명하기에 앞서 사족을 달 수밖에 없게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번에는 간소화시킨 만큼 난이도가 중수, 고수 이분들한테는 조금 너무 심플할 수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주식 경험치가 조금 적거나 초보이거나 아니면 초보 딱지를 갓 떼었거나 요런 분들, 근데 경험은 있지만 rebalancing이 아직 익숙하지 않거나 이런 분들 모두에게는 기본적인 교과서 같은 개념 정도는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의 디테일한 케이스를 다 내포하는 요런 것들까지는 가지는 않을 거고요. 기본 개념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설명은 비중을 높여야 될 때와 비중을 낮춰야 될 때를 구분지어서 이 각각의 때를 기술적인 부분과 심리적인 부분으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급과 파동에서 rebalancing을 할 때 기술적으로 비중을 높여야 될 때는 거래량이 커져야 됩니다. 거래량이 크다, 이건 기본 개념이에요. 근데 이 거래량이라는 게 단순히 크다 작다를 말하기가 상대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 거래량이 커지고 있을 때 비중을 높여도 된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비중을 낮춰야 될 때는 당연히 어떠겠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러면은 거래량이 줄어들 때 비중을 낮춰야 돼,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상대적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고 있는데, 상대적 거래량이 그렇게 좋아지는 건 아닌데 가격만 증가하고 있을 때, 가격이 올라갈 때, 그럴 때입니다. 그럴 때는 비중을 낮춰준다. rebalancing상 매도 타이밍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말하면은 거래량이 올라가고 있을 때 그러면 똑같이 가격이 또 많이 올라가면 그러면 이거는 높여야 되는 건가요? 낮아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볼 것 같거든요.
그때는 이 상대적 거래량이 높다면은 가격적으로는 오를 때나 가격이 오르지 않았을 때나 둘 다 비중을 높일 수 있어요. 둘 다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차트까지도 한번 느낌을 파악하기 위해서 확인해 볼까요? 차트로 보면서 확인해 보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분봉상의 느낌으로만 간주를 해드릴게요. 여기를 한번 봐볼게요. 요런 느낌. 거래량이 올라와 주면서 상대적으로 이 정도 거래량이면은 상대적 거래량도 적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올라와 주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뭔가 해볼 수는 있다. 요 정도예요. 근데 이게 상대적 거래량이 적은 건 아니지만 상대적 거래량이 이 앞선 거래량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냐, 되게 많이 높냐라고 하게 되면 그 정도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선택을 하셔야 되고, 이게 만약에 되게 높다라고 하게 되면은 해도 돼요. 애매하면 저는 보통 안 합니다. 애매하면 굳이 가격이 상승할 때는 높일 필요가 없다. 근데 상대적 거래량이 높은데 하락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밑에서 이 가격대가 올라간 게 아니라 밑에서 올라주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높여도 됩니다. 굳이 예를 들면은 이런 장면은 될 수 있겠죠. 봐볼까요? 이런 장면은 오히려 좀 더 높아지고 있죠, 거래량이. 그러면서 막 위로, 주가가 위로 올라가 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박스를 만들어 주면서 이렇게 움직여 주게 되면 이런 데는 높여볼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상대적으로 아까 말했었던 상대적 거래량이 늘고 있지 않은데 가격만 상승하는 경우, 이거는 제가 실전 매매에서 되게 많이 보여드렸는데 여기 딱 보이네요. 요런데 만약에 여기서 어떠한 매매를 했었는데 흐름을 타다가 가격적으로는 상승을 했는데 여기 보게 되면은 상대적 거래량이 별로 늘지 않았죠. 이때랑 보게 되면은 거래량이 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가격적인 상승을 했다. 여기는 기술적으로는 rebalancing상 매도 자리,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느낌적으로. 여기서 아까랑은 다르죠. 상대적 거래량이 늘어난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가 쭉쭉쭉 솟아줍니다. 쭉쭉쭉 솟아주는데 이 거래량이 앞선 거래량과 비슷하다라고 하게 되면 고민되시죠? 애매하면 패스. 근데 이게 압도적으로 높아진다? 근데 내가 이거를 컨트롤할 능력이나 실력이나 경험치가 있다? 그럼 가격 올라도 드리블 매수, 줄타기 매수 가능합니다. 근데 나는 아직 그 정도는 안 돼 라고 하게 되면 이거 생략하시고 기회를 밑에서 잡아도 돼요. 왜냐면은 이 상대적 거래량이란 게 이걸 기준으로 두는 게 아니라 좀 편하게 가면요, 리밸런싱 매수로만 놓고 보게 되면은 오히려 이 파동 흐름이 좀 말라서 기기 시작하면, 이렇게 기기 시작하면요, 이 밑에서 전환하다가 거래량 늘어나는 시점 있거든요. 이렇게 기기 시작할 때 갑자기 거래량 팡 쳐주게 되면은 훨씬 쉽죠. 이럴 때는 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쭉 봐보시면은 기술적으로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인 부분, 비중을 높여야 될 때, 심리적으로 비중을 높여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언제냐면은 비중 여유가 있을 때, 그냥 스스로 가볍다라고 느낄 때, 이거 매매를 하면서 컨디션이 가볍다 이렇게 될 때는 조금 조금씩 높여도 괜찮습니다.
내 계좌의 전반적인 현금 상황이 좀 여유도 많고 뭐 심리적으로도 뭐 하다못해 컨디션이 좋을 수도 있고 비중이 지금 현재 좀 덜 차 있는 것 같다라고 느낄 때 이제 당연히 좀 채우고 싶은 욕구가 들 텐데 그땐 채우란 얘기일까요, 그러면?
네. 네. 조금씩. 그렇다고 막 이렇게 몰빵이나 무리하게 채우는 폭식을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조금 조금씩 높여봐도 된다라는 거죠.
네. 네.
뭐 그 기준 비중이 만약에 30%였다. 근데 컨디션이 되게 가볍고 요새 괜찮다 하면은 뭐 한 35%, 38% 요 정도까지 이렇게 높여보는 거는 심리적 컨디션상 괜찮을 땐 해봐도 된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거겠죠. 뭐 아까 뭐 이런 상황, 뭐 이런 상황, 이런 게 거래량이 뭐 특별히 없더라도 뭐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더라도 좀 그러고 싶다라고 하면은 해볼 수 있는 거 정도니까 비중 조금 조금 채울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심리적인 느낌이 괜찮다, 편안하고 컨디션이 괜찮을 때지, 오히려 이때 이 자리 좋은 것 같은데, 아니면은 아, 비중 작아서 이걸로 수익 내봤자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요런 느낌이면은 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걸로는 성에 안 차는데 뭐 이거랑 지금 충분히 여유 있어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채워도 될 것 같은 거랑은 완전히 다른 뉘앙스니까.
맞아요.
네.
근데 그 마음의 목소리는 제가 대신 판단 못 해줍니다. 왜냐면 거짓말하기 너무 쉽거든요.
그리고 스스로를 속이게 됩니다. 이거 하시면은 경험할 텐데 자기 생각을 계속 쉼없이 속이게 돼요. 원래 그렇게 생각했던 것처럼 막 욕심으로 채워놓고선 아, 원래 채우려고 했어 막 이렇게 또 나중에 막 위안 삼아버리고 막 그런 경우도 생기고.
그쵸. 그래서 제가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의 마음의 목소리를 냉정하게 바라보고 직접 대화를 해봐라. 그거를 피하지 말아라. 그리고 훈련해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바라보셔야 됩니다. 냉정하게. 거짓으로 포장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발전하기 힘들어요. 비중을 낮춰야 할 때는 앞선에서 이미 어느 정도 스포를 해드렸는데 간단해요. 앞선 단어보다 더 간단한 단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클럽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말입니다. 고민되면 파세요. 단순합니다. 고민되면 파세요.
그러니까 이 판다는 게 뭐 전량 매도 이런 건 아니더라도
그게 리밸런싱 매도든 일부든 덩어리든 전량이든 비중을 낮춰야 할 때는 고민될 때입니다. 고민되시면 파세요. 팔고 나서 다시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
매수를 고민할 때는 참고 매도를 고민할 때는 팔아라 뭐 이렇게 또 저희 클럽에서 또 얘기했죠.
네, 맞습니다. 매수가 고민되면 참으시면 되고요. 매도가 고민되면 파세요. 기본적으로 그것만 지켜줘도 계좌의 밸런스는 훨씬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심리적인 부분이 실전 케이스로 들어가게 되면은 오만 가지 감정이 섞여 있기 때문에 참 어려운데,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의 목소리랑 마주할 수 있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가르치다 보면은 자신의 마음의 목소리랑 직접적으로 딱 대면하고 대화하는 방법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문화, 정서, 그리고 자라온 환경 자체가 앞만 보고 빨리빨리 경쟁하면서 치열하게 살아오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기도 한데, 한 번쯤 곰곰하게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내 마음의 목소리를 귀담아 들어본 적이 있는가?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고 있는가? 아니면 그 문을 열어본 적이 있는가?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문을 열 줄 아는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수급과 파동을 이용한 매매 뭐 이런 주제로 많이 이제 얘기했고 영상 보여드렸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리밸런싱 이것도 연결돼서 많은 얘기들을 해드렸었는데, 보시는 분들이 저희가 이제 종합적 판단을 요구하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리니까 좀 심플한 답안을 요구할 때가 많이 있어요. 뭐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그래서 언제 팔고 언제 사야 되는 건가요? 질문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가 그 질문을 무시해서 그걸 답을 못 해드리는 건 아니고, 사실은 진짜 말 그대로 단편적으로 이렇게 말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설명이 어려워요. 근데 그래도 아까 원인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보나 중급 그 정도 이제 레벨에 있는 분들께는 오늘 이 얘기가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그냥 단순화해서 말한 거지만 이거 실전에서 들어가면 진짜 어렵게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스스로에 대한 심리도 판단이 어렵고, 저 기술적인 상황도 거래량이 뭐 늘어나느냐 얼마나 늘어나느냐 이것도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거고 막 그 과정에서 판단하기도 어렵다고도 많이 느끼시는데, 어려우니까 그냥 나 안 해 이게 아니라 저걸 기준으로 좀 연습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니까 연습을 좀 계속하고 훈련을 해 나가면서 방향성을 좀 잡아가시기를, 이쪽으로 이런 방향으로 잡아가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그런 걸 하는 데 있어서 혼자서 하는데 나는 감이 잘 안 잡힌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조금 학습 능력이 나는 스스로 떨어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 나는 직장인이라서 바빠, 저런 거 다 막 이렇게 보고 있을 시간도 없어, 이런 분들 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하고 있는 클럽에 오시면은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가 있거든요. 이제 모니터링하고 저런 거 교정하고 그런 일들을 어니스트님 그리고 저희 팀이 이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오셔서 함께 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인원수가 이제 다 차갔기 때문에 좀 대기를 해야 되는 시간이 조금 생겼습니다. 이제 신청하시면은 며칠 대기했다 참여하고 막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좀 서둘러 가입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좀 추천해 드리고요. 상담하는 과정에서 고민되는 부분들도 잘 안내를 드리니까는 그렇게 결정하시면 좋겠고, 클럽 가입 전에 솔직히 더 권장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영상들을 충분히 많이 보시고 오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해도를 높이고 오시는 거랑, 아니 뭐 가서 그냥 다 배워야지 이렇게 하는 거랑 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저희 영상들 열심히 보시면서 참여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희 클럽은 여기 밑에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 보시면은 링크로 카페에 링크를 걸어놨어요. 저희가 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죠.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거기 가셔서 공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월화수목금 이렇게 5일 동안 주식시장 열리는 날 동안에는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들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드리고 노하우 전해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유튜브 채널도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뭐 의견 있으시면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영상 만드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